구약성경은 기독교와 유대교의 성스러운 경전으로 창세기부터 말라기까지 서른아홉 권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이는 하나님의 창조, 인간의 타락, 이스라엘 민족의 역사, 그리고 구원의 약속을 담고 있습니다. 일. 창세기 Genesis. 창세기는 우주와 인간의 기원, 그리고 이스라엘 민족의 시작을 다룹니다. 하나님께서 육 일 동안 천지를 창조하시고 아담과 하와를 만드셨지만 그들은 뱀의 유혹으로 선악과를 먹고 타락합니다. 이후 카인과 아벨의 이야기, 노아의 방주와 대홍수, 바벨탑 사건이 이어집니다. 하나님은 아브라함을 선택해 그와 언약을 맺고 그의 후손인 이삭, 야곱, 요셉을 통해 이스라엘 민족의 기초를 세웁니다. 특히 요셉은 형제들의 시기를 받아 이집트로 팔려갔다가 총리가 되어 가족을 구하는 역할을 합니다. 이. 출애굽기 엑서더스. 출애굽기는 이스라엘 백성이 이집트에서 노예 생활을 하다가 모세를 통해 해방되는 과정을 기록합니다. 하나님은 불타는 떨기나무에서 모세를 부르시고 그를 통해 이집트의 열 가지 재앙을 내려 파라오를 굴복시킵니다. 홍해를 건너고 시내산에서 십계명을 받으며 하나님은 이스라엘과의 언약을 확증하십니다. 또한 성막 건축을 명하시며 제사 제도를 통해 백성의 죄를 속하는 법을 가르칩니다. 삼. 레위기 Leviticus. 레위기는 제사와 정결법을 중심으로 한 율법서입니다. 번제, 소제, 화목제, 속죄제 등 다양한 제사의 방식과 제사장의 역할을 설명합니다. 또한 음식법, 질병과 부정에 관한 규정, 그리고 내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라는 금언 같은 도덕적 교훈을 담고 있습니다. 이 책은 이스라엘 백성이 거룩한 삶을 살도록 인도합니다. 사. 민수기 Numbers. 민수기는 이스라엘 백성이 시내산에서 출발해 가나안 근처까지 이르는 사십 년간의 광야 생활을 기록합니다. 인구조사, 진영 배치, 그리고 불평과 반역 사건 고라의 반역, 모세의 불순종 등이 주요 내용입니다. 하나님은 불신앙에 대한 징벌로 사십 년간의 방황을 명하시지만 여호수아와 갈렙 같은 믿음의 사람들을 통해 미래의 소망을 보여줍니다. 오. 신명기. 신명기는 모세가 요르단 강 동편에서 이스라엘 백성에게 준 마지막 설교입니다. 그는 출애굽의 역사를 회상하며 율법을 재강조하고 순종의 복과 불순종의 저주를 경고합니다. 너는 여호와 너의 하나님을 사랑하라는 신명기 육 장의 쉐마는 유대교의 핵신앙으로 자리 잡습니다. 모세는 가나안 정복을 예언한 후 느보산에서 죽습니다.
육. 여호수아 Joshua. 여호수아는 모세의 후계자로 이스라엘 백성을 이끌고 요르단 강을 건너 가나안을 정복합니다. 여리고 성의 기적적인 함락과 아이 전투, 기브온 거민들의 속임수 등이 주요 사건입니다. 땅을 분배한 후 여호수아는 백성에게 너희는 여호와를 섬기라는 유명한 결단을 촉구합니다. 칠. 사사기 Judges. 사사기는 이스라엘이 가나안 정복 후 반복된 타락과 구원의 역사를 보여줍니다. 백성이 우상을 숭배하면 하나님은 적국으로 징벌하시지만 그들이 회개하면 기드온, 삼손, 드보라 같은 사사판관을 보내 구원하십니다. 이 책은 그때의 이스라엘의 왕이 없으므로 사람마다 자기 소견에 옳은 대로 행하였더라는 문구로 끝나며 왕정의 필요성을 암시합니다. 팔. 룻기 루스. 룻기는 사사시대를 배경으로 한 감동적인 이야기입니다. 모압 여인 룻은 시어머니 나오미를 따라 베들레헴으로 와서 보아스와 결혼합니다. 그녀의 신실함은 다윗 왕의 증조모가 되는 영광으로 이어지며 이는 메시아의 족보에 포함되는 중요한 사건입니다. 구. 사무엘 상하 새뮬. 사무엘 상하에서는 이스라엘 왕국의 시작과 다윗 왕국의 성립을 다룹니다. 사무엘은 마지막 사사로 사울을 첫 왕으로 세우지만 사울은 불순종으로 버림받습니다. 하나님은 다윗을 선택하시고 그는 골리앗을 죽이고 왕이 되어 예루살렘을 수도로 정합니다. 그러나 밧세바 사건으로 인해 가정의 비극이 일어나지만 회개를 통해 왕국을 유지합니다. 십. 열왕기 상하 Kings. 열왕기 상하는 솔로몬의 영광과 이스라엘 왕국의 분열 그리고 멸망까지를 기록합니다. 솔로몬은 지혜로 성전을 건축하지만 말년에 우상 숭배로 나라가 분열됩니다. 북이스라엘은 앗수르에게, 남유다는 바벨론에게 멸망당합니다. 엘리야와 엘리사 같은 선지자들은 하나님의 심판과 회복을 외칩니다. 십일. 역대상 하 Chronicles. 역대 상하는 아담부터 바벨론 포로 귀환까지의 역사를 요약하며 다윗과 솔로몬의 통치를 중심으로 다룹니다. 이 책은 유다 왕국의 신앙적 측면을 강조하며 성전 예배와 제사장 직분의 중요성을 강조합니다. 십이. 에스라 느헤미야. 에스라와 느헤미야는 바벨론 포로 후 예루살렘으로 돌아온 이스라엘 백성의 이야기입니다.
에스라는 성전을 재건하고 율법을 재정립하며 느헤미야는 성벽을 재건합니다. 이들은 백성의 신앙을 회복시키는 데 힘씁니다. 십삼. 에스더 에스터. 에스더는 페르시아 제국에서 유다 여인 에스더가 왕비가 되어 하만의 유다인 학살 음모를 막는 이야기입니다. 이 사건은 부림절의 기원이 됩니다. 십사. 욥기 자브. 욥기는 의인 욥이 고통을 당하며 신정론을 고민하는 책입니다. 하나님은 욥의 믿음을 시험하시지만 결국 그를 회복시키며 인간의 한계와 하나님의 주권을 가르칩니다. 십오. 시편. 시편은 다윗을 비롯한 여러 저자의 기도와 찬양 시집입니다. 인간의 감정 기쁨, 슬픔, 회개, 감사를 담아내며 메시아에 대한 예언도 포함됩니다. 십육. 잠언 Proverbs. 솔로몬의 잠언은 지혜 문학으로 삶의 지혜와 도덕적 교훈을 전합니다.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 지혜의 근본이라는 메시지가 핵심입니다. 십칠. 전도서. 전도서는 솔로몬이 인생의 헛됨을 통찰한 책입니다. 헛되고 헛되니 모든 것이 헛되다는 선언 뒤 하나님을 경외하고 그의 계명을 지키라는 결론을 내립니다. 십팔. 아가 Song of Songs. 아가는 솔로몬과 술람미 여인의 사랑을 노래한 시집입니다. 문자적 의미는 인간적 사랑이지만 영적으로는 하나님과 이스라엘, 그리스도와 교회의 사랑으로 해석됩니다. 십구. 대선지서 이사야, 예레미야, 예레미야애가, 에스겔, 다니엘. 이사야 메시아 예언과 이스라엘의 회복을 강조합니다. 예레미야 유다의 멸망을 예언하지만 새 언약을 약속합니다. 예레미야애가 예루살렘 멸망에 대한 애도시. 에스겔 하나님의 영광과 이스라엘의 부활을 예언합니다. 다니엘 바벨론 포로 생활 속에서 하나님의 주권을 증언하며 종말론적 환상을 기록합니다. 이십. 소선지서 호세아 말라기. 열두 권의 소선지서는 이스라엘과 열국의 죄와 심판, 회복을 예언합니다. 특히 말라기는 십일조를 드리라는 명령과 메시아의 오심을 예고하며 구약을 마칩니다. 결론적으로 구약성경은 창조, 타락, 구원의 약속, 이스라엘의 역사, 메시아의 예언이라는 큰 흐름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는 신약의 예수 그리스도로 완성되는 하나님의 구원 계획을 보여줍니다. 각 책은 역사, 시가, 예언서 등 다양한 문학 형식을 포함하며 오늘날에도 신앙과 삶의 지침으로 읽힌답니다. 구약성경은 기독교와 유대교의 성스러운 경전으로 창세기부터 말라기까지 서른아홉 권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이는 하나님의 창조, 인간의 타락, 이스라엘 민족의 역사, 그리고 구원의 약속을 담고 있습니다.
일. 창세기 Genesis. 창세기는 우주와 인간의 기원, 그리고 이스라엘 민족의 시작을 다룹니다. 하나님께서 육 일 동안 천지를 창조하시고 아담과 하와를 만드셨지만 그들은 뱀의 유혹으로 선악과를 먹고 타락합니다. 이후 카인과 아벨의 이야기, 노아의 방주와 대홍수, 바벨탑 사건이 이어집니다. 하나님은 아브라함을 선택해 그와 언약을 맺고 그의 후손인 이삭, 야곱, 요셉을 통해 이스라엘 민족의 기초를 세웁니다. 특히 요셉은 형제들의 시기를 받아 이집트로 팔려갔다가 총리가 되어 가족을 구하는 역할을 합니다. 이. 출애굽기 엑서더스. 출애굽기는 이스라엘 백성이 이집트에서 노예 생활을 하다가 모세를 통해 해방되는 과정을 기록합니다. 하나님은 불타는 떨기나무에서 모세를 부르시고 그를 통해 이집트의 열 가지 재앙을 내려 파라오를 굴복시킵니다. 홍해를 건너고 시내산에서 십계명을 받으며 하나님은 이스라엘과의 언약을 확증하십니다. 또한 성막 건축을 명하시며 제사 제도를 통해 백성의 죄를 속하는 법을 가르칩니다. 삼. 레위기 Leviticus. 레위기는 제사와 정결법을 중심으로 한 율법서입니다. 번제, 소제, 화목제, 속죄제 등 다양한 제사의 방식과 제사장의 역할을 설명합니다. 또한 음식법, 질병과 부정에 관한 규정, 그리고 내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라는 금언 같은 도덕적 교훈을 담고 있습니다. 이 책은 이스라엘 백성이 거룩한 삶을 살도록 인도합니다. 사. 민수기 Numbers. 민수기는 이스라엘 백성이 시내 산에서 출발해 가나안 근처까지 이르는 사십 년간의 광야 생활을 기록합니다. 인구조사, 진영 배치, 그리고 불평과 반역 사건, 고라의 반역, 모세의 불순종 등이 주요 내용입니다. 하나님은 불신앙에 대한 징벌로 사십 년간의 방황을 명하시지만 여호수아와 갈렙 같은 믿음의 사람들을 통해 미래의 소망을 보여줍니다. 오. 신명기. 신명기는 모세가 요르단 강 동편에서 이스라엘 백성에게 준 마지막 설교입니다. 그는 출애굽의 역사를 회상하며 율법을 재강조하고 순종의 복과 불순종의 저주를 경고합니다. 너는 여호와 너의 하나님을 사랑하라는 신명기 육 장의 쉐마는 유대교의 핵신앙으로 자리 잡습니다. 모세는 가나안 정복을 예언한 후 느보산에서 죽습니다.
육. 여호수아 Joshua. 여호수아는 모세의 후계자로 이스라엘 백성을 이끌고 요르단 강을 건너 가나안을 정복합니다. 여리고 성의 기적적인 함락과 아이 전투, 기브온 거민들의 속임수 등이 주요 사건입니다. 땅을 분배한 후 여호수아는 백성에게 너희는 여호와를 섬기라는 유명한 결단을 촉구합니다. 칠. 사사기 Judges. 사사기는 이스라엘이 가나안 정복 후 반복된 타락과 구원의 역사를 보여줍니다. 백성이 우상을 숭배하면 하나님은 적국으로 징벌하시지만 그들이 회개하면 기드온, 삼손, 드보라 같은 사사판관을 보내 구원하십니다. 이 책은 그때의 이스라엘의 왕이 없으므로 사람마다 자기 소견에 옳은 대로 행하였더라는 문구로 끝나며 왕정의 필요성을 암시합니다. 팔. 룻기 루스. 룻기는 사사시대를 배경으로 한 감동적인 이야기입니다. 모압 여인 룻은 시어머니 나오미를 따라 베들레헴으로 와서 보아스와 결혼합니다. 그녀의 신실함은 다윗 왕의 증조모가 되는 영광으로 이어지며 이는 메시아의 족보에 포함되는 중요한 사건입니다. 구. 사무엘 상하 새뮬. 사무엘 상하에서는 이스라엘 왕국의 시작과 다윗 왕국의 성립을 다룹니다. 사무엘은 마지막 사사로 사울을 첫 왕으로 세우지만 사울은 불순종으로 버림받습니다. 하나님은 다윗을 선택하시고 그는 골리앗을 죽이고 왕이 되어 예루살렘을 수도로 정합니다. 그러나 밧세바 사건으로 인해 가정의 비극이 일어나지만 회개를 통해 왕국을 유지합니다. 십. 열왕기 상하 Kings. 열왕기 상하는 솔로몬의 영광과 이스라엘 왕국의 분열 그리고 멸망까지를 기록합니다. 솔로몬은 지혜로 성전을 건축하지만 말년에 우상 숭배로 나라가 분열됩니다. 북이스라엘은 앗수르에게, 남유다는 바벨론에게 멸망당합니다. 엘리야와 엘리사 같은 선지자들은 하나님의 심판과 회복을 외칩니다. 십일. 역대상 하 Chronicles. 역대 상하는 아담부터 바벨론 포로 귀환까지의 역사를 요약하며 다윗과 솔로몬의 통치를 중심으로 다룹니다. 이 책은 유다 왕국의 신앙적 측면을 강조하며 성전 예배와 제사장 직분의 중요성을 강조합니다. 십이. 에스라 느헤미야. 에스라와 느헤미야는 바벨론 포로 후 예루살렘으로 돌아온 이스라엘 백성의 이야기입니다.
에스라는 성전을 재건하고 율법을 재정립하며 느헤미야는 성벽을 재건합니다. 이들은 백성의 신앙을 회복시키는 데 힘씁니다. 십삼. 에스더 에스터. 에스더는 페르시아 제국에서 유다 여인 에스더가 왕비가 되어 하만의 유다인 학살 음모를 막는 이야기입니다. 이 사건은 부림절의 기원이 됩니다. 십사. 욥기 자브. 욥기는 의인 욥이 고통을 당하며 신정론을 고민하는 책입니다. 하나님은 욥의 믿음을 시험하시지만 결국 그를 회복시키며 인간의 한계와 하나님의 주권을 가르칩니다. 십오. 시편. 시편은 다윗을 비롯한 여러 저자의 기도와 찬양 시집입니다. 인간의 감정 기쁨, 슬픔, 회개, 감사를 담아내며 메시아에 대한 예언도 포함됩니다. 십육. 잠언 Proverbs. 솔로몬의 잠언은 지혜 문학으로 삶의 지혜와 도덕적 교훈을 전합니다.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 지혜의 근본이라는 메시지가 핵심입니다. 십칠. 전도서. 전도서는 솔로몬이 인생의 헛됨을 통찰한 책입니다. 헛되고 헛되니 모든 것이 헛되다는 선언 뒤 하나님을 경외하고 그의 계명을 지키라는 결론을 내립니다. 십팔. 아가 Song of Songs. 아가는 솔로몬과 술람미 여인의 사랑을 노래한 시집입니다. 문자적 의미는 인간적 사랑이지만 영적으로는 하나님과 이스라엘, 그리스도와 교회의 사랑으로 해석됩니다. 십구. 대선지서 이사야, 예레미야, 예레미야애가, 에스겔, 다니엘. 이사야 메시아 예언과 이스라엘의 회복을 강조합니다. 예레미야 유다의 멸망을 예언하지만 새 언약을 약속합니다. 예레미야애가 예루살렘 멸망에 대한 애도시. 에스겔 하나님의 영광과 이스라엘의 부활을 예언합니다. 다니엘 바벨론 포로 생활 속에서 하나님의 주권을 증언하며 종말론적 환상을 기록합니다. 이십. 소선지서 호세아 말라기. 열두 권의 소선지서는 이스라엘과 열국의 죄와 심판, 회복을 예언합니다. 특히 말라기는 십일조를 드리라는 명령과 메시아의 오심을 예고하며 구약을 마칩니다. 결론적으로 구약 성경은 창조, 타락, 구원의 약속, 이스라엘의 역사, 메시아의 예언이라는 큰 흐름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는 신약의 예수 그리스도로 완성되는 하나님의 구원 계획을 보여줍니다. 각 책은 역사, 시가, 예언서 등 다양한 문학 형식을 포함하며 오늘날에도 신앙과 삶의 지침으로 읽힌답니다. 구약 성경은 기독교와 유대교의 성스러운 경전으로 창세기부터 말라기까지 서른아홉 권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이는 하나님의 창조, 인간의 타락, 이스라엘 민족의 역사, 그리고 구원의 약속을 담고 있습니다.
일. 창세기 Genesis. 창세기는 우주와 인간의 기원, 그리고 이스라엘 민족의 시작을 다룹니다. 하나님께서 육 일 동안 천지를 창조하시고 아담과 하와를 만드셨지만 그들은 뱀의 유혹으로 선악과를 먹고 타락합니다. 이후 카인과 아벨의 이야기, 노아의 방주와 대홍수, 바벨탑 사건이 이어집니다. 하나님은 아브라함을 선택해 그와 언약을 맺고 그의 후손인 이삭, 야곱, 요셉을 통해 이스라엘 민족의 기초를 세웁니다. 특히 요셉은 형제들의 시기를 받아 이집트로 팔려갔다가 총리가 되어 가족을 구하는 역할을 합니다. 이. 출애굽기 엑서더스. 출애굽기는 이스라엘 백성이 이집트에서 노예 생활을 하다가 모세를 통해 해방되는 과정을 기록합니다. 하나님은 불타는 떨기나무에서 모세를 부르시고 그를 통해 이집트의 열 가지 재앙을 내려 파라오를 굴복시킵니다. 홍해를 건너고 시내산에서 십계명을 받으며 하나님은 이스라엘과의 언약을 확증하십니다. 또한 성막 건축을 명하시며 제사 제도를 통해 백성의 죄를 속하는 법을 가르칩니다. 삼. 레위기 Leviticus. 레위기는 제사와 정결법을 중심으로 한 율법서입니다. 번제, 소제, 화목제, 속죄제 등 다양한 제사의 방식과 제사장의 역할을 설명합니다. 또한 음식법, 질병과 부정에 관한 규정, 그리고 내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라는 금언 같은 도덕적 교훈을 담고 있습니다. 이 책은 이스라엘 백성이 거룩한 삶을 살도록 인도합니다. 사. 민수기 Numbers. 민수기는 이스라엘 백성이 시내 산에서 출발해 가나안 근처까지 이르는 사십 년간의 광야 생활을 기록합니다. 인구조사, 진영 배치, 그리고 불평과 반역 사건, 고라의 반역, 모세의 불순종 등이 주요 내용입니다. 하나님은 불신앙에 대한 징벌로 사십 년간의 방황을 명하시지만 여호수아와 갈렙 같은 믿음의 사람들을 통해 미래의 소망을 보여줍니다. 오. 신명기. 신명기는 모세가 요르단 강 동편에서 이스라엘 백성에게 준 마지막 설교입니다. 그는 출애굽의 역사를 회상하며 율법을 재강조하고 순종의 복과 불순종의 저주를 경고합니다. 너는 여호와 너의 하나님을 사랑하라는 신명기 육 장의 쉐마는 유대교의 핵신앙으로 자리 잡습니다. 모세는 가나안 정복을 예언한 후 느보산에서 죽습니다.
육. 여호수아 Joshua. 여호수아는 모세의 후계자로 이스라엘 백성을 이끌고 요르단 강을 건너 가나안을 정복합니다. 여리고 성의 기적적인 함락과 아이 전투, 기브온 거민들의 속임수 등이 주요 사건입니다. 땅을 분배한 후 여호수아는 백성에게 너희는 여호와를 섬기라는 유명한 결단을 촉구합니다. 칠. 사사기 Judges. 사사기는 이스라엘이 가나안 정복 후 반복된 타락과 구원의 역사를 보여줍니다. 백성이 우상을 숭배하면 하나님은 적국으로 징벌하시지만 그들이 회개하면 기드온, 삼손, 드보라 같은 사사판관을 보내 구원하십니다. 이 책은 그때의 이스라엘의 왕이 없으므로 사람마다 자기 소견에 옳은 대로 행하였더라는 문구로 끝나며 왕정의 필요성을 암시합니다. 팔. 룻기 루스. 룻기는 사사시대를 배경으로 한 감동적인 이야기입니다. 모압 여인 룻은 시어머니 나오미를 따라 베들레헴으로 와서 보아스와 결혼합니다. 그녀의 신실함은 다윗 왕의 증조모가 되는 영광으로 이어지며 이는 메시아의 족보에 포함되는 중요한 사건입니다. 구. 사무엘 상하 새뮬. 사무엘 상하에서는 이스라엘 왕국의 시작과 다윗 왕국의 성립을 다룹니다. 사무엘은 마지막 사사로 사울을 첫 왕으로 세우지만 사울은 불순종으로 버림받습니다. 하나님은 다윗을 선택하시고 그는 골리앗을 죽이고 왕이 되어 예루살렘을 수도로 정합니다. 그러나 밧세바 사건으로 인해 가정의 비극이 일어나지만 회개를 통해 왕국을 유지합니다. 십. 열왕기 상하 Kings. 열왕기 상하는 솔로몬의 영광과 이스라엘 왕국의 분열 그리고 멸망까지를 기록합니다. 솔로몬은 지혜로 성전을 건축하지만 말년에 우상 숭배로 나라가 분열됩니다. 북이스라엘은 앗수르에게, 남유다는 바벨론에게 멸망당합니다. 엘리야와 엘리사 같은 선지자들은 하나님의 심판과 회복을 외칩니다. 십일. 역대상 하 Chronicles. 역대 상하는 아담부터 바벨론 포로 귀환까지의 역사를 요약하며 다윗과 솔로몬의 통치를 중심으로 다룹니다. 이 책은 유다 왕국의 신앙적 측면을 강조하며 성전 예배와 제사장 직분의 중요성을 강조합니다. 십이. 에스라 느헤미야. 에스라와 느헤미야는 바벨론 포로 후 예루살렘으로 돌아온 이스라엘 백성의 이야기입니다.
에스라는 성전을 재건하고 율법을 재정립하며 느헤미야는 성벽을 재건합니다. 이들은 백성의 신앙을 회복시키는 데 힘씁니다. 십삼. 에스더 에스터. 에스더는 페르시아 제국에서 유다 여인 에스더가 왕비가 되어 하만의 유다인 학살 음모를 막는 이야기입니다. 이 사건은 부림절의 기원이 됩니다. 십사. 욥기 자브. 욥기는 의인 욥이 고통을 당하며 신정론을 고민하는 책입니다. 하나님은 욥의 믿음을 시험하시지만 결국 그를 회복시키며 인간의 한계와 하나님의 주권을 가르칩니다. 십오. 시편. 시편은 다윗을 비롯한 여러 저자의 기도와 찬양 시집입니다. 인간의 감정 기쁨, 슬픔, 회개, 감사를 담아내며 메시아에 대한 예언도 포함됩니다. 십육. 잠언 Proverbs. 솔로몬의 잠언은 지혜 문학으로 삶의 지혜와 도덕적 교훈을 전합니다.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 지혜의 근본이라는 메시지가 핵심입니다. 십칠. 전도서. 전도서는 솔로몬이 인생의 헛됨을 통찰한 책입니다. 헛되고 헛되니 모든 것이 헛되다는 선언 뒤 하나님을 경외하고 그의 계명을 지키라는 결론을 내립니다. 십팔. 아가 Song of Songs. 아가는 솔로몬과 술람미 여인의 사랑을 노래한 시집입니다. 문자적 의미는 인간적 사랑이지만 영적으로는 하나님과 이스라엘, 그리스도와 교회의 사랑으로 해석됩니다. 십구. 대선지서 이사야, 예레미야, 예레미야애가, 에스겔, 다니엘. 이사야 메시아 예언과 이스라엘의 회복을 강조합니다. 예레미야 유다의 멸망을 예언하지만 새 언약을 약속합니다. 예레미야애가 예루살렘 멸망에 대한 애도시. 에스겔 하나님의 영광과 이스라엘의 부활을 예언합니다. 다니엘 바벨론 포로 생활 속에서 하나님의 주권을 증언하며 종말론적 환상을 기록합니다. 이십. 소선지서 호세아 말라기. 열두 권의 소선지서는 이스라엘과 열국의 죄와 심판, 회복을 예언합니다. 특히 말라기는 십일조를 드리라는 명령과 메시아의 오심을 예고하며 구약을 마칩니다. 결론적으로 구약 성경은 창조, 타락, 구원의 약속, 이스라엘의 역사, 메시아의 예언이라는 큰 흐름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는 신약의 예수 그리스도로 완성되는 하나님의 구원 계획을 보여줍니다. 각 책은 역사, 시가, 예언서 등 다양한 문학 형식을 포함하며 오늘날에도 신앙과 삶의 지침으로 읽힌답니다.